안녕하세요, 야들멍입니다. 이번 영상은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 두 번째 지역 이 다시 이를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 우선 진행에 필요한 별의 개수는 열다섯 개입니다. 지금까지 별 세 개씩 잘 모으셨다면 아무런 걱정 없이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. 이 다시 이는 자이로 센서를 사용해서 진행하기 때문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힘들 수 있습니다. 제가 그랬거든요. 아무튼 알원 버튼을 사용해서 손을 꺼내 터치를 해주시면 벽이나 바닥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자, 스탬프 위치입니다. 첫 번째 별 위치입니다. 참고로 고양이 옷이 편해요. 이제 진행을 하다 보면 구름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별 위치입니다. 자, 출발합시다. 세 번째 별 위치입니다. 자, 그럼 부담 없이 깨주시면 됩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